네, 오늘 이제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아직 조석으로 쌀쌀한 기운이 있긴 하지만 이제 입춘에서 경칩으로 가는 그 사이거든요. 이제 봄이 이제 바로 눈앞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봄은 생명이 역사하는 계절이고, 그리고 추위에 얼어붙은 대지에 생명이 움터오르는 계절입니다. 이런 봄을 채우는 생명의 역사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그 누구도 거부하거나 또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봄과 생명은 떼어놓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아주 긴밀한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생명은 가만히 보기만 하더라도 활발하게 활동하지만 생명의 역사는 가꾸어 줄 때, 사람이 가꾸어 줄 때 더 역동적으로 활발하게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봄은 생명이 주어지기를 그냥 기다리는 계절이기도 하지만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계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명의 역사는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풍성한 결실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생명을 만들 수는 없어도 생명의 역사에 힘을 실을 수는 있습니다. 산에 가면 야생의 과일 열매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보면은 산복숭아라든지 또 사과도, 또 산에 열리는 사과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특징이 있는데요. 농약을 뿌리지 않아 가지고 신선하겠지만 하나같이 잘 다는 겁니다. 가만히 놔두어도, 그냥 놔두어도 자라기야 하겠지만 크게 성장하여서 열매를 맺지 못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돌보고 살펴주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열매들을 많이 주렁주렁 맺는 것, 큰 열매들을 맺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을의 풍성함은 농부들이 애쓴 봄의 수고를 달려 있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수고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다르게 역사하십니다. 그냥 똑같은 게 아닙니다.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면 하나님은 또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양한 모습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자연에서 얻어지는 모든 하나님의 보화는 그냥 뚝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예요. 막연히 가을의 풍성함을 봄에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가을을 준비하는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봄은 씨 뿌림의 계절이 되어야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 인생에도 가을이 찾아올 것입니다. 풍성한 가을을 우리가 맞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고하는 봄이 있어야 합니다. 봄은 생명을 구경하는 그런 계절이 아니라 생명을 자라나게 하고 세워나가는 계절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봄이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의 어느 철에 지나고 계십니까?
이렇게 여쭤보면은 어떤 분은 여름이에요, 가을이에요, 아니 늦가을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분명히 말씀드렸죠. 봄은 씨 뿌리는 계절이 봄이다. 그러면 나이하고 상관없이 내가 지금 씨를 뿌리고 있다, 내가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 느껴지는 분은 인생의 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지금 살아있습니까? 오늘 왜 살아있습니까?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도 일어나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사명의 부르심에 따라서 부지런히 씨를 뿌리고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는 분들은 인생의 봄을 살아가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지금 어느 계절이십니까? 봄입니다. 할렐루야, 봄입니다. 봄이에요. 그런데 이 봄은 생명을 구경하는 계절이 아니라 생명을 자라나게 하는 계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 우리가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일하는 사람을 통해서 더 크고 분명하게 당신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바울은 항상 씨를 뿌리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그 씨를 뿌린 인생, 대표적인 인생을 사는 성경의 인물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저는 이 바울이라고 생각합니다. 씨를 뿌리며 살아가는 인생들은 참 행복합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 행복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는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느끼는 사람, 믿는 사람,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이 무엇일까요? 첫째, 귀하고 값진 씨를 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씨 뿌린 사람들은 가을의 결실을 생각하면서 씨를 뿌리기 때문에 막 뿌리지 않습니다. 가을의 풍성한 결실을, 좋은 결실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좋은 씨를 뿌릴 수밖에 없겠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농부로 삼으셨다는 것을 이미 일찍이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거두기 원하신다는 것을 익히 알았습니다. 마가복음 12장 2절에 보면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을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들에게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각각 주셨습니다. 그런데 때가 되면 결산을 하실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연말에 결산 이렇게 하지만은요, 우리 인생을 다 살고 나면 하나님 앞에 결산을 받을 거예요. 그랬을 때 각 사람에게 맡기신 달란트가 똑같지 않고 저마다 다 달라요. 은사가 달라요. 농부가 씨를 뿌릴 때 어떤 씨를 뿌리더라도 가을에는 씨를 수확을 거둘 겁니다. 하나님께서도요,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은사, 또 재능, 또 주어져 있는 환경들 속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맡기셨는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방법들이 우리가 다양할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을 통해서 오늘 찬양되는 목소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각 사람들 저마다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잖아요. 우리 평생의 재능들이 저마다 다르고 시간이 주어져 있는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께 다양하게 우리가 영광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뿌려야 될 씨들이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최고의 씨앗은 뭐냐? 사람에 대한 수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농사짓는 많은 농사가 있는데 최고의 농사는 사람 농사다. 사람을 세우는 것, 사람을 성장시키는 것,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것, 주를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구원받은 백성으로 세울 수 있는 것, 그 영혼들을 위해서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것, 사람에 대한 수고, 사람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고 투자를 하고 기도를 하고 헌신을 했는가, 이것이 무엇보다도 소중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베드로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다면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의 마음의 밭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영혼의 농부로서 그가 평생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씨앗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씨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정말 귀한 씨는 마지막에 값을 제대로 받는 것인데요. 우리는 왕에게 진상품을 드리는 것처럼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인생 다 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심판대 앞에 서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너는 살아오는 동안 어떻게 살았느냐 물으셨을 때 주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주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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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습니다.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너는 살아있는 동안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고 복음을 전하고 나의 유언처럼 주님이 말씀하시겠죠. 마지막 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라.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 말씀했던 그 사명을 너는 어떻게 이루었느냐라고 물으실 때 대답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작품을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인생을 씨 뿌림으로 채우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나오는 삶 속에서 그 기회들을 수많은 씨를 뿌려왔던 거죠. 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다가 평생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인생 다 살고 나서 돌아보니까 나는 자식 위해서만 씨를 뿌리고 살아온 인생이다 라고 끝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요, 그 살아가는 인생들 속에서 많은 것들 속에서 그것만이 아니라 그 돈을 버는 것 때문에, 돈을 버는 것, 내 평생 돈, 돈, 돈 하다가 돈을 벌고 쌓는 일 속에 평생을 살아가는 인생도 있을 겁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아그립바 왕 같은 경우, 또 베스도 총독 같은 경우 권력 투쟁을 하면서 권력을 쥐어잡기 위해서 평생을 그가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이 복음의 씨앗이 가장 값진 씨앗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렇게 돈을 벌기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또 명예를 위해서 자기가 애쓰는 것, 자식을 위해서 평생을 다 살았다 하더라도 자기가 귀하게 여긴 것, 그것이 자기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결실은 죽음과 함께 사라진 헛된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돈이, 권력이, 힘이 나를 구원할 것 같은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지만은요, 주님이 우리를 불러가실 때는요, 그 많은 돈이 나를 구원할 수 없고요, 그 많은 권력과 그 내가 아는 수많은 그 줄, 내가 믿는 줄, 그 사람이 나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내가 믿었던 줄이, 그 동아줄이 튼튼한 동아줄이 아니라 썩은 동아줄처럼 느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허탄하다, 인생이 허탄하다 느껴질 때가 많다는 겁니다. 사람의 권력은 순식간에 사라지기도 하고 곳간의 곡식도 우리가 세상을 떠나면 소용이 없어지지만 하나님 앞에서 구한 영혼의 결실은 영원한 상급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어진 짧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사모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농사짓기입니다. 그 농사짓기 뭡니까? 사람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아니, 내가 지금 걸어 다닐 수 있고 내가 말을 할 수 있고 그랬을 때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누워있다 하더라도 나를 찾아오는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겁니까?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당신을 사랑한다. 하나님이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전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봄이라고 느껴지는 순간, 여러분 나이하고 상관없다 그랬죠? 아직도 내가 봄이야 느껴지는 순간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뿌려야 됩니다. 세상에서 사람의 생명을 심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뿌리는 복음의 씨는 정말 귀한 씨인데 이것은 우리의 육신만이 아니라 영을 살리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뿌릴 수 있는 수많은 씨앗 중에 최고의 씨앗이 뭡니까? 복음의 씨앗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사람을 살리는 씨앗이기 때문에 그래요.
답답했던 사람들이 복음을 전해 들었을 때 문이 열리는 경험을 느끼게 되고요, 움츠려들고 좌절했던 심령들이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 소송하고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되고요, 병들었던 심령들이 복음이 들어가면은요 다시 생기를 얻게 되고요, 죽어가는 영혼들이 복음을 얻게 되면은 참 자유함과 기쁨을 누리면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것이 우리가 있잖아요. 그 무엇으로도 나의 얼굴빛이 변하지 않는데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나의 참 소망, 생명, 구원자이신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나의 얼굴빛이 바뀌게 되고요, 내 마음 가운데 소망이 생기는 거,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33편에 보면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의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여도 능히 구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오랫동안 이 베스도하고 아그립바에게 복음을 전했는데요, 그의 마음의 밭에 복음을 전할 때 참 기뻤습니다. 행복했습니다. 다른 모든 것들을 포기하면서 복음의 씨를 뿌리는 것, 그것 자체가 너무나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런 바울의 마음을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많이 배우고 그렇게 잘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살아가느냐, 이렇게 예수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느냐 하면서 그 바울에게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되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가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 전하는 사람의 행복을 알지 못하게 그렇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여러분 들어올 때, 이 예배당에 들어오실 때에는요, 무거운 짐자처럼 들어오셨을지 모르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를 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면서 나아갈 때 주님 주시는 위로하심을 통하여 담대하게 나아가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주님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을 세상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바울에게 손가락질했습니다. 저는 사람을 처음 보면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 사람을 보면 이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인가? 하나님 아는 사람인가? 매우 궁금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옆에 있는 사람들 이게 물어볼 때도 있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여러 해 전에 러시아의 사할린에 영성 집회를 인도하러 갔었는데요, 비행기를 탑승했는데 제 자리 옆에 러시아 여자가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딱 제 옆에. 그런데 앉아서 딱 보는 순간에 제 마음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이 있는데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라, 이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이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좀 이 정도에서 이름이 소냐라고 그래, 소냐라고 그래. 근데 다른 말로 러시아 말로 하는 거예요. 다른 걸 모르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말귀를 못 알아듣고 <laughs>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되겠는구나. 그래서 비행기를 한 1시간쯤 타고 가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기내 그 기장이 이제 아나운서를 하더라고요. 이제 40분 후면 유진호 사할린 공항에 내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40분밖에 안 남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주께서 하시는 마음이 복음을 전해라 전해라. 근데 어떻게 전하겠습니까? 주님 도대체 어떻게 전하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했더니 전해야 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종이를 하나 꺼내놓고 거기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십자가를 그리고, 제가 여러분 최고의 언어는 바디랭귀지예요. 뭐 하트도 그려놓고요. 하나님이 다리를 놓고 이렇게 구원받는 걸 제가 말로, 한국말로 그냥 뭐 이거 하고 그림도 그리고 이 얘기를 알아들을까? 못 알아듣겠죠. 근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20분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혼자 그림 그리고 얘기하는데 이 소냐가, 이 여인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거 알아듣는 건가 하는 마음이 들고 제가 기도해 주겠다 하니까 기도해달라요. 그 제가 기도를 한다니까 눈을 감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무슨 말로 기도하겠습니까? 한국말로 기도하지. 하나님, 소냐가 하나님 이 영혼을 붙들어 주세요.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그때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정말로 역사하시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을 터치하시는 것들이 말이 통하지 않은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 그 마음이 움직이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얼마나 신나고 기뻤는지 몰라요. 제가 전도폭발 국제 임상 강사입니다. 전도폭발 훈련 여러분 들어본지 모르겠지만은 제임스 케네디 목사님이 이제 시작하셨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것을 제가 훈련을 받기 위해서, 강사 훈련을 받기 위해서 그 여러 날 동안 매일 가서 훈련을 받고 그래야 되는데 그 현장에 나가서 실습을 하지 않으면 이게 과정을 통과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때가 1997년 이때예요. IMF 때입니다. 근데 이게 강사들이 저를 어디로 데려가냐면 남산을 올라갔어요. 거기 보니까 그때 실직한 아버지들이 많이 있었을 때 아닙니까? 이 벤치에 그냥 누워 있는 거예요. 양복을 입고 누워 있고 아래에 신문지 깔고 신문지 앞에 덮고 있는 거예요. 그분한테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냐? 이렇게 우리 시온 찬양대원들한테 복음 전하면 잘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그분한테 들어가도 받아들일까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또 한 번은 어디로 가냐면은요, 잠실, 롯데월드 잠실역에 있는데 거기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데요. 거기서 여러분 보면 사람이 복음을 잘 받을 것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이렇게 얼굴 봤을 때 저 사람은 좀 보드럽고 부들부들할 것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20대 한 중반 된 여자아이가 딱 있는데 앉아 있는데요. 화장도 한 4cm 이렇게 한 것 같고 머리컬이 이렇고요. 정신이 어디 있는지 모를 것 같은 그 여자아이가 딱 앉아 있는데 걔한테 가서 전도하라는 거예요. 아니, 쟤만 안 했으면 하는데 걔한테만 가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를 보내놓아서 뒤에 이제 강사들이 뒤에서 둘이서 기도하는 겁니다.
제 마음에는 처음에 얘기하는, 혹시 죄송합니다, 쟤는 아무개입니다. 혹시 3분 시간 있으십니까? 제가 말씀 전하려고. 그때 싫다고 그러면 이제 가야 되거든요. 제 마음에 싫다고 해라, 싫다고 해라. 혹시 시간이 되십니까? 3분 정도 되십니까? 하니까 그 자매가요, 딱 저를 째려보더니 아무 얘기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음 제시 3분 제시를 먼저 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오늘 세상을 떠나신다고 천국에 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이 얘기 처음 보는 사람 얘기하면 미쳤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저는 일어날 줄 알았어요. 근데 저를 뚜렷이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3분 복음 얘기 제시. 3분이 지나고 나면은 30분 복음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데 그때 양해를 구해야 되거든요. 오늘 3분 혹시 시간이 더 있으면 제가 더 말씀드리고 있는데 가능하겠습니까? 하니까 이 자기 친구가 온대요. 자기 친구가 오면 일어나야 된대요. 괜찮다고 제가 전했습니다. 하나님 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데요. 아니 한 10분만 지났는데 또 이런 남자친구 하나가 왔는데 너무 세 보여, 무서워 보이다. 저를 보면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웬 남자랑 같이 얘기하니까 기분이 나빴나 봐요. 뭐냐고. 저는 일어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아이가 남자친구 보고 가만히 거기 있으라고 제 얘기를 듣더라고요. 다 복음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는 얘기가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더라고요. 예수를 영접하십시오. 제가 영접기도 할 수 있습니다. 하겠습니까? 해달라는 거예요. 제가 기도했습니다. 집이 어딥니까? 영등포라는 거예요. 영등포 근처에 가까운 교회 나가세요. 그렇게 하겠대요. 일어나고 가는데 그냥 저거 누구냐고 그 남자가 자꾸 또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둘이 가면서 막 싸우더라고, 저 때문에. 여러분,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복음을 전할 때는요, 이 사람 맑게 알아들을 것 같은 사람, 저 사람 표정이 좋은 사람, 이런 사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될 것 같고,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나의 적이야, 뭐 왼수야, 또 생길 것도 저래, 아닌 것 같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면 아무리 딱딱하고 메마른다 하더라도 그의 마음을 주께서 터치하시고요, 아무리 내가 말빨이 있고요, 내가 아무리 말을 잘하더라도요, 여러분 말을 잘해서 전도하는 게 아닙니다. 말을 못해도 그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경우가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공부 많이 해서 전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그 빗장이 열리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복음은 어떻게 해요? 사방에 씨를 뿌려야 됩니다. 씨 뿌리는 사람이 가져야 할 귀한 자세가 뭐냐면 보이는 땅 어디든지 이 씨를 뿌리는 겁니다. 구원의 복음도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돼야 됩니다. 우리가 뿌려야 될 복음의 씨는 모든 사람의 마음의 밭에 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열방을 향해서 이 모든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죄 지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복음이 필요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그 영혼들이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 배운 사람, 못난 사람, 뭐 무지한 사람, 돈 많은 사람, 뭐 상관없어요. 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디 아프면 병원에 가서 약을 이제 또 처방받아서 약을 먹잖아요. 근데 그 약을 먹어 감기약을 먹는데 낫는데, 여러분 감기약을 먹을 때 이것이 부자에게만 들고 가난한 사람은 안 드는 게 아니잖아. 감기약을 먹으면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어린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다 처방대로 되면 치료함을 받지 않겠습니까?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그 어떤 누구에게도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은 변화의 역사, 새로움의 역사, 치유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직장에 가서 주변에 봤을 때 참 그 사랑하는 사람들, 주님 아는 사람 많습니까? 내 가족 중에서 아직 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내가 늘 만나는 사람, 내가 말은 그도 없이 수도 없이 많이 하고 밥도 여러 번 같이 먹고 그랬는데 내가 이 사람이 정말 어디 갈 사람, 지옥 갈 사람, 하나님 모르고 살다가 그냥 끝날 사람, 이렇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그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그 영혼을 사랑해 주세요. 그 영혼을 붙들어 주세요. 그 영혼을 위로해 주세요. 기도하게 되면은요, 그 마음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게 되고요, 사랑하게 되면 언젠가 주님께서 입을 열어서 복음을 또 증거하게 되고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 사람이 주께 돌아오면 내가 전도한 게 아니야. 여러분, 내가 전도한 것 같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구마 전도법 아시지? 여러분 고구마, 감자, 여러분 쪄보시면은요, 처음에 익었나 안 익었나 해가지고 꼬챙이로 쭉 들어갔는데 이게 들어가지 않았으면 아직 안 익은 거잖아. 그러면 다시 또 이제 더 삶잖아요. 또 어느 순간에 반쯤 들어가요. 아, 반 익었구나. 근데 어디 쑥 들어갈 때가 있잖아. 익었잖아요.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전에 누군가가 이미 씨를 뿌린 거예요. 그래서 씨를 뿌리고 씨를 뿌리고 마음이 야들야들해졌을 때, 내가 복음 전했을 때 이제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사랑과 수고와 헌신이 있었다는 것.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우리나라 최고의 농부 중에 한 사람은 고 김용기 장로님, 가나안 농군학교 고 김용기 장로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 어르신보다 훨씬 땅이 많은 농사를 지은 분들 많이 계시겠죠. 그런데 제가 이분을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분은 정말 척박한 땅, 아무것도 없는 돌산에다가 고구마를 심고 또 감자를 심고 뭐 이 씨를 심어가지고요, 농장을 일꾼 분이에요. 뭐 좋은 땅에서 한 게 아니에요. 그런 땅에서 그 수많은 땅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려운 중에도 헌신한 겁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진정한 농부는 뭐냐면 땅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데 어디든지 씨를 심는 겁니다. 씨를 심는 거야. 그래서 옥상에도 어떤 분 보면은 심을 데가 없어 옥상에다가도 뭐 사과 상자 같은 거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뭐를 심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씨를 심는 거야. 어디가 아니라 기회가 되는 데마다, 기회가 되는 데마다. 어떤 사람은 사람이 많은데도 한 번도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람이 없는 중에도 복음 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더 나가서 사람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라기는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방에 복음의 씨를 뿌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열심히 뿌려야 됩니다. 우리가 찔끔찔끔 뿌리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해 뿌려야 돼. 바울이 지금 이 복음을 전할 때 위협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베스도 총독에게. 정말 이게 복음을 전하는 게 지금 누가 갑입니까? 이 사람들이 갑이고 바울은 을 아니에 잡혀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한 것은 내 뒤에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왜 전하지 못합니까? 눈치를 너무 많이 보지 않습니까? 사람들 눈치 너무나 많이 보죠. 사람의 눈치, 사람이 크니까 하나님이 너무 작아 보여. 근데 여러분, 사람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크게 보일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너에게 임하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복음을 바울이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의 씨를 뿌려야 됩니다. 야고보서 5장 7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이 인내가 필요해요. 봄에 씨를 뿌리는 사람들은 가을에 추수를 하기 위해서 속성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씨를 뿌리고 김을 메고 가꾸어야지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내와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복음의 씨를 뿌리고 바로 나오는 것, 그것도 있겠지만은요, 그게 아니에요. 기도가 있어야 되고 인내가 있어야 되고 헌신이 있어야 되고 수고가 있어야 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한번 기억해 보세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을 행하는 일은 많이 해요. 그런데 낙심을 해. 그러니까 열매를 거두지를 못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씨를 뿌려요. 그런데 낙심을 해요. 자기 생각이 낙심하기 때문에 열매를 거두지를 못해요. 선을 행하되 복음의 씨를 뿌리되 낙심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뿌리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단지 무슨 전도 기간이다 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평생에 살면서 적어도 내가 한 영혼은 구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내가 아는 사람, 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 그 영혼을 마음에 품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 영혼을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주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간구하고 복음을 전하는 행복한 전도자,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행복한 전도자로 우리의 남겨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